예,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많이 오늘 심포지엄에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는 항상 이렇게 3.1절만 가까워 오면은 해마다 마음이 별로 이렇게 가볍지를 못했습니다. 첫 번째 이유로는 3.1 만세운동이 터졌을 때 제가 몸담고 있는 천주교회가 그렇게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를 못했고 33인 중에 천주교 신자가 한 분도 안 계시고, 그래서 뭔가 항상 마음속에 큰 짐과 죄책감 같은 것을 이렇게 느끼고 살아왔습니다. 또 하나는 또 3.1운동 그런 언저리에 제 종씨가 별로 잘 보이질 않았습니다. 그런데 이번 3.1운동 100주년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제주 지역사회에서 3.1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신 분들을 살피다 보니까 오늘 우리가 다루게 되는 강평국, 고수선, 최정숙 세 분의 존함이 이렇게 부각이 되고, 그래서 저는 두 가지로 이렇게 구원을 받았습니다. 하나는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3.1운동에 동참했다는 것, 앞장섰다는 것, 제주에서부터 멀리 서울까지, 그 시대에 서울까지 올라간다는 것은, 특히 여성의 몸으로 서울 유학을 간다는 것은 참 여러 가지 면에서 좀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을 텐데, 부모님들의 여러 가지 반대도 있었을 것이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까지 올라가셔서 경성 여자 경성 보통 여성 경성 여고보인가요? 지금의 경기여고를 이렇게 진학을 하신 것 자체도 굉장히 저한테는 경이로운 그런 현실이었고, 그러면서 또 이렇게 나중에 동경 유학까지 가시는 그런 과정이 이분들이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그 적극성과 투지와 또 이렇게 지성을 가지고 계셨기에 그런 생애를 보내실 수 있었나 해서 참 놀라움을 금치 못하면서 이분들 그 발자취를 이렇게 살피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서 여성으로서 특히 우리 일제강점기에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그런 그 역할을 적극적으로 펼쳐주셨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도 굉장한 그 자극이 되고 또 위안이 되고 격려가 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 우리가 이 세 분에 대해서 학술적으로도 그렇고 또 교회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더 밝히고 또 이렇게 현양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그러한 그 작업을 펼치기 위해서 아마 오늘의 심포지엄이 그 초석을 깔게 되는 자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오늘 그 발표해 주실 분들 문주교님 비롯해서 허영선, 박찬식 선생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그 이렇게 우리에게 좀 지혜를 주시고 앞으로 이 세 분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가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또 자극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그런 계기를 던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